예상보다 지금 오션은 잘해주고 있고요. 리나투스는 부진합니다. 원래 리나투스 우세 생각했던 경기라서. 자, 오션은 잘해주고 있어요. 공, 들어가는 게 이전보다 확실히 좋아졌고요. 공격에서는 확실히 이전보다 살짝 좋아졌습니다. 올라갔어야 되는데요. 아, 이거 자, 시간이 별로 없고요. 아, 망설입니다. 쏩니다. 아! 오진영 선수 이제 진짜 오지게 넣어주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오션의 문제가 가드들이 사이드 스텝이 전혀 안 돼요. 이 사이드 스텝 문제, 그러니까 리나투스는 되고요. 공격만 놓고 치면 오션이 난데 수비에서 사이드 스텝이 전혀 안 된다는 거. 이 때문에 상대한테 추격당하고 있습니다. 잘 뺐고요. 안 들어갑니다. 또다시 박스아웃 안 했죠. 자, 오션, 오션은 박스아웃이 없는 팀 같아요. 빅 맨들이 누구도 안 합니다. 이 경기 내내 박스아웃 하는 선수를 한 명도 못 봤다는 건 좀 아쉬운 점이에요. 공격은 이전보다 확실히 좋아졌고요. 수비에서 리... 네, 파울 잘 끊었어요. 그러니까 오션이 이번 대회나 이 동... 끝나고 나서 반성해야 되는 건 빅 맨들 박스아웃입니다. 죽으라고 안 합니다. 거의 그냥, 그냥 서서 잡는 거 아니면 박스아웃이라는 건 없어요, 오션엔. 공격은 상당히 좋아, 괜찮습니다. 오는데 side step, 박스아웃, 수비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기본기를 아예 망실하고 있어요. 자, 갑니다. 공격은 상당히 괜찮은데요. 수비가 문제일 것 같고요. 파울, 파울 걸릴 것 같은데, 아! 자, 이것도 좀 아쉬운데요. 리나투스도 이번 공격은 좀 메이드 시켰어야 돼요. 자, 빠른데요. 아, 이건 좀 빨라요. 공격을 이렇게 빠르게 했나요? 양쪽 다 공격에서 좀 갑자기 안 좋습니다. 저, 전호 넣어줍니다. 뼈 아픕니다. 지금 오션은 좀 아프고 뼈 아파요. 타임아웃입니다. 오션은 잘해주고 있다가 자기들 미스 때문에 점수를 상대 다 뺏기고 있어요. 자, 삼십이 대 삼십으로 리나투스가 이 점 앞선 가운데 오션 작전 타임입니다. 이게 항의할 게 없어요. 그냥 본인들이 그냥 안 되는 걸 갖다 심판한테 가서 무슨 얘기할까요? 그러니까 경기가 안 되면 심판 탓이고 잘 되면 우리 탓인데 저 생각 좀 하고 얘기해야 돼요. 자, 뭐 심판한테 항의할 게 없었거든요.
삼 층 유리벽에 기대지 말아주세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가끔씩은. 그냥 자기가 안 되면 심판한테 가서 항의하는 게 우리나라 버릇인 것 같은데 고쳐야 됩니다.
지금 제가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는 게 자꾸 좀 저거예요. 그러니까 좀 자기 플레이에 집중해서 좋, 좋겠고요. 선수도 턴오버하든 심판도 오심할 수 있거든요. 그걸 받아들이고 가, 갈 줄도 알았는데 오심도 없는데 항의해요. 그냥. 본인들이 해야 되는 것부터 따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post up 칠 때 자세가 너무 높아요. 이거 고쳐주면 좋겠 것 같고요. 잘 빠졌고요. 여기서 쏴줬어야 되는데 아 이거 이럴 거면 쏴야 될 때 안 쏘다 보니까 요거 좋았어요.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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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쐈고요. 괜찮습니다. 쏴야 돼, 이건 쏴줘야 돼요. 자, 아, 네, 파울 잘했습니다. 오션 육 번 진창우 선수, 이 선수가 이게 꾸준히 많이 해주네요. 근데 가드로서는 좀 체중이 좀 아쉽고요. 양쪽 다 지금 아직 승부 알 수, 알 수 없는 때예요. 자기 경, 경기에 집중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아, 이걸 못 넣네요. 트래블링인가요? 네. 림에 안 맞았고 자기가 쏘고 자기가 잡았어요. 네. 공격하면 안 되죠? 자, 나 패스 잘 나갔습니다. 잘 줬고요. 네. 확실히 오션 공격은 흐름이 좋아요. 이게 안 들어가도 상당히 흐름이 좋게 나갑니다. 수비나 기본적인 부분만 좀 잡아주시면 훨씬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공격 흐름은 나쁘지 않아요. 제가 오션 자꾸 수비 가지고 뭐라고 하고 항의 가지고 뭐라고 했던 부분이 공격이 상당히 좋은데 엉뚱한 데 집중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것만 해줘도 많이 많이 좋아질 거예요. 공격에서 흐름 좋고요. 다만 인사이드에서 센터 라인들이 너무 바깥으로 밀려 나와서 공 잡는 거 좀 이, 이 부분 고치시고 스크린 플레이도 없고요. 이런 부분도 좀 고쳐, 개선하면 좋아질 것 같아요.
삼 층 유리벽 기대지 마세요.
반대로 리나투스는 지금 이 선수한테 너무 의존하고 있어요. 정인호 선수한테 그 공격이 이 선수에 안 보인다는 거 좀 아쉬, 아쉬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거기 대고 있지도 마세요.
네, 지금도 박스아웃 안 했어요. 지금도 박스아웃 안 했습니다. 나중에 한번 동영상 보시면 오션이 박스아웃을 아예 안 하는 팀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잘 뺐고요. 아, 패스 좋습니다. 아, 확실히 좋아요. 오션 볼 흐름은 확실히 리나투스보다 한 수 위에요. 다만 수비나 이게 기본적인 부분에서 놓치고 있어, 놓치고 있는 부분이고요. 리나투스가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아요. 오늘 공격은 오션이 낫고 수비는 리나투스가 나, 나은. 자, 누가 이길까요? 공격이 오션이냐 수비가 리나투스냐.
팀 하늘이 오션 벤치 쓰시고 개인이 리나투스 벤치 쓰시면 됩니다.
아, 쏘나요? 안 들어갔고요. 아, 잡아줍니다. 오늘 이 선수한테는 좀 칭찬할 수밖에 없어요. 잘해주네요. 전창우 선수. 진창우인가요? 아, 이 선수 잘해줍니다. 많은 꾸준히를 해주네요.
네. 줬어야죠. 야, 잘 뺐는데요. 아, 아쉽겠어요. 잘 뺐는데요. 육 번 진창호 선수 잘, 잘 빠져들어갔거든요. 저는 늘, 늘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한번 걸렸던 것 같아요. 괜찮네요. 자, 경기 아직까지 알 수 없습니다. 삼 분 남았는데요. 이거 들어가면, 아, 지금도 박스아웃 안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파울이라고 불리긴 했는데, 그러니까 파울이, 박스아웃은 등을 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밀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션은 끝나고 박스아웃 연습 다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빅 맨들의 박스아웃 그리고 가드아웃, 여기 박스아웃 정말 저, 전부 다 좀 아쉬워요. 파울입니다. 이게 왜 파울이냐면 guarding을 할 때 자기, 자기 그 실린더 내에서 guarding이 돼야 되는데 밀었어요. 제가 봐도 파울 맞습니다. 자, 오션, 네, 볼 흐름은 확실히 좋아요. 아니지 않나요? 야, 이거 진창호 빼, 빼줬고요. 트래블링입니다. 아! 네, 맞는 말 같아요. 던졌어야 돼요, 이거는. 자, 시간 삼 점, 여기 이 분 오십 초 남았고 삼 점 차입니다. 리나투스도 반면에 공간을 좀 잘 허용하고 있거든요, 간격을. 아, 잘 잡았습니다. 진창호 스틸 성공하고요. 파울입니다. 아, 전우 선수 파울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다음부터 양팀 다 팀 파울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저 깜짝 놀랐거든요. 진창호 선수 빼는 줄 알았어요. 자, 진창호. 오진영 선수 들어갔군요. 진창호 쏴주는 게 좋았는데요. 이건, 이건 안 돼요. 스트롱 사이드입니다. 위크 사이드로 가야죠. 네, 위크 사이드 잘 갔고요. 잘 갔고요. 진창호, 진창호 잘 빠졌습니다. 아, 걸렸어요. 아, 이렇게 되면 삼 초 남겨놓고 오션, 오션볼입니다. 뭐 제가 뭐 이렇게 까, 깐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잘해주고 있는데 근데 그런 부분 좀 고쳐주시면 좋겠다. 아, 안 들어갔고요. 야, 이게 백차네요. 들어간 줄 알았어요. 옆에서 볼 때. 자, 양쪽 다 공격이 안 됩니다. 양쪽 다 지금 삼십삼 대 삼십에서 지금 소강 상태로 계속 가고 있어요. 잘 빠졌고요. 전호 참았고요. 전호 안 들어갑니다. 아, 지금도 박스아웃 안 합니다. 진짜. 오션 박스아웃 안 하는 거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파울입니다. 이거 two shot 주어질 것 같은데요. 네, two shot 맞아요. 여기 팀 파울도 걸렸고요. 슛, 슛도 맞고 two shot입니다. 자, 이때부터 자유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삼십삼 대 삼십으로 리나투스가 삼 점 앞선 가운데 아까 삼, 여기 야투 좋았던 오진영 선수가 이제 자유투 두 개 던집니다. 어, 나가주세요. 거기요, 나가주세요.
아, 아까 야투 좋았는데요. 자유투 놓치네요. 야, 두 개 다 놓칩니다. 야, 이 중요한 자유투를. 오진영 선수, 야, 이거 잘, 잘 빼셨어. 진창호 선수 좋습니다. 안 쏘는 게 더 좋았을 텐데요. 왜 쐈을까요? 진창호 선수가 아니네요. 오션 십육 번 양정모 선수 멈췄어야 돼요. 왜 이렇게 급한가요? 김대영 안, 들어갑니다. 야, 이게 세게 될 것 같은데요. 진창호 잘 줬고요. 트래블링인가요? 야! 오션 잘해놓고 너무 아쉬운데요. 마지막에 마무리가. 공격 잘해주고 턴오버로 날리고 박스아웃 안 한 걸로 날립니다. 자, 전호 잡아주고요. 아직 시간, 아직은 시간이 충분하거든요. 보겠습니다.
승훈아 top으로 와, 승훈아 top으로 와.
아하. 어허. 전호 안 들어갔고요. 역시 박스아웃 안 합니다. 그냥 등대고 있어요. 오션이 패배한다면 박스아웃의 패배라고 봐, 봐도 무방합니다. 오진영 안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내 팬 아니라고 하는데 누가 봐도 파울을 해놓고 아니라고 하면 저도 답이 없네요. 일단 항의하고 보는 거죠. 지금 오션은 이 경기 패배 원인은 전 박스아웃으로 봐요. 그러니까 전혀 안 합니다. 박스아웃을 아예 할 생각이 없, 없는 팀 같아요. 사 쿼터 내내 박스아웃을 한 게 본 적이 없으니까 오션은 이, 이 부분만 수정, 고쳐줘도 훨씬 많은 조, 여기 좋아질 거예요. 팔 점 차입니다. 사십 초 남겨놓고 팔 점 차고요. 아, 긁어냅니다. 턴오버하고 점수 내주고 턴오버하고 점수 내주고 박스아웃 안 하고 점수 내주고 똑같습니다. 이게 파울 작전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오션은 경기 되게 잘해줬거든요. 근데 미스가 너무 많았고요. 기본적인 거에 대한 게 아예 망실되지 않았나 그런 그걸로 봐요. 박스아웃 사이드 스텝만 돼도 지금보다 최소한 제가 볼 때 한 점 오 배 이상 좋아질 거예요.
네, 또, 네. 그러니까 지금 박스 아웃 계속 말씀드리는데 빅 맨들이 박스 아웃이 뭔지 모르는 것 같아요. 계속 그냥 서 있어요. 서가지고 상대가 리바운드 잡을 때까지 구경하고 있는 패턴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박스 아웃 계속 말씀드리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거든요. 백코트 box out side step 기본인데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냥 서 있어요, 그냥. 거의 리나투스는 잘해서 이긴다기보다 오션이 말아둬서 이긴 거고요. 김, 누구죠? 정인호 선수가 진짜 혼자 거의 나홀로 공격했네요. 또 턴오버입니다. 오션은 뜬까지 잘 들여놓고요. 마지막에 거기다가 그냥 흙탕물 부었어요. 덕분에 리나, 리나투스는 점수 쫙쫙 벌릴 수 있어서 이제 결선 진출엔 유리한 고지 잡았네요. 오션은 사 쿼터 삼 분을 남겨놓고 이 분 남겨놓고도 괜찮았거든요. 갑자기 무너졌어요. 기본기부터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사이드 스텝 그리고 박스 아웃부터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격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인사이드 post up 치는 거 좀 약점을 잡을 수 있는데 포룰이 워낙 좋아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경기 경험 그리고 기본적인 것만 잡아놔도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삼 점 들어갑니다. 사십일 대 삼십삼. 아쉽겠는데요. 오션은 공격 잘해놓고도 기본적인 것을 아무것도 안 하면서 결국 집니다. 수비에서 사이드 스텝과 박스 아웃을 전혀 안 하면서 상대한테 공격 점수 내주고 끝나게 되네. 오션 아쉬워요. 자, 사십일 대 삼십삼으로 리나투스가 승리하면서 여기 예선을 마칩니다. 예, 예선 일 회전인가요? 네, 승리합니다. 축하드립니다.